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원의 GPS 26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또 하나님의 명칭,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존칭에 대한 특강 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잘 알고 지나가야 되는데요. 우리가 무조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고 해서 우리에게 구원이 오지 않는다. 이것이 이제 성경에 다 나와 있습니다. 자, 그와 같은 내용에서 제가 한 10가지의 단원으로 나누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하나님의 명칭 네 번째 단원이 되겠습니다. 오늘 다루고자 하는 주제는 주여 주여 한다고 해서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 자, 주여 주여로 우리가 다 구원을 받는다고 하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이 하나님의 이름도 부르고 저 하나님의 이름도 부르고 여러 가지로 부르면 좋겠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부르고 있는 주여 주여 부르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나타나서, 자, 요한복음 8장이죠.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면은 너희 아비는 마귀라고 했습니다. 자, 유대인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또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면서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나타나신 예수님이 너희 아비는 마귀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를 잡아 죽이죠. 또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려고 하면서 많은 시간들을 보내지 않습니까? 그리고 실제적으로 핍박이 일어났죠. 자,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명칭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주여 주여 한다고 해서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 자, 신구약 성경에 하나님의 명칭은 여러 가지로 나옵니다. 여호와라든지 엘로힘이라든지 아도나이라든지, 신약에 오면은 예수라든지 또 큐리오스 또 데오스, 이 하나님이라는 이름 여러 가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즉 여호와, 구약에서는 여호와 주여 이렇게 되겠죠. 자, 엘로힘 주여, 이것도 역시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자, 아도나이, 아도나이도 하나님의 이름이죠. 이것도 역시 주여, 번역하면 내 주, 내 주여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또 신약에 오면은 우리가 큐리오스라 해가지고 주여, 주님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또 데오스라 해가지고 하나님, 하나님 주여, 또 예수, 예수도 우리 주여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이 많은 하나님의 이름들 중에서 어느 이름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고 안 주고 하느냐?
답은 딱 한 가지입니다. 예수 이름만 우리에게 구원을 줍니다. 자, 예수 이름으로만이 우리가 구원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마태복음 7장에 보면은 자, 아주 중요한 말씀을 예수님이 하고 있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한다고 해서 다 천국에 못 간다고 했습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7장에 보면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 보니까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자, 다시 한번 더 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자, 하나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이게 사람을 부르는 게 아닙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 못 들어간다는 거죠. 다만 하늘에 계신, 아주 여기서 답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자, 22절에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야, 이게 도대체 어마어마한 말씀이잖아요. 아니, 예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했단 말이에요. 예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냈어. 어마어마한 능력이 있죠. 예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자, 주여 주여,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자, 그런데 왜 천국에 못 들어간다는 거야? 이 불법을 행한 자들아 이랬습니다. 그 위에 답이 나와 있습니다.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자, 내 아버지의 뜻이 뭡니까? 주여 주여 가운데서도 여러 하나님의 명칭 가운데서 여호와여, 엘로힘이여, 아도나이여, 자, 큐리오스, 또 주여, 또 데오스, 주여, 많은 주여가 있는데 그 주여 중에서 오직 내 아버지 뜻대로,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주여는 누구냐? 예수단 말이에요. 예수가 우리 구원의 주단 말입니다. 그 예수 주 외에 다른 주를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은 다 선지자 노릇도 하고 권능도 행하고 귀신도 쫓아냈지만은 너희들하고는 관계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게 바로 유대인들이었고 지금도 율법으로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이 다 천국을 못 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내 아버지의 뜻대로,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 아버지의 뜻대로, 자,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마태복음 7장 15절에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자, 이게 어마어마한 내용이죠. 오늘 우리가 성경에서 요한복음 5장 39절에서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자, 성경이 증거하고 있는 내용이 뭡니까? 성경이 증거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5장 43절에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다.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자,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자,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부르면서 여호와 주를 부르고 아도나이 주를 부르고 또 데오스 주를 부르고 그런 주님들은 아무리 불러도 우리의 구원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자, 주여 주여 한다고 해서 다 천국 갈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야, 예수 하나님 외에 주가 없다 이 말이에요. 도마가 그랬습니다. 도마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보고 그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고 주님께 대해서, 예수님께 대해서 정말로 당신이 나의 주요 나의 하나님이다. 그 유대인 도마가 바른 주를 고백했습니다. 당신이야말로 나의 주고 나의 하나님이다. 자, 지금까지 그들이 주여 주여 했던 것은 여호와, 야훼, 엘로힘, 아도나이 이런 데오스 수많은 주를 자기들이 불렀는데 그 주님으로는 구원 못 받는 줄 알고 이제 도마가 부활하신 주님의 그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고 당신이야말로 나의 주님이다. 나의 주님. 그리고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다. 오늘 여러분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여호와가 우리의 주가 아닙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가 아닙니다. 예수가 나의 참 선한 목자이십니다. 예수 주를 믿어야 됩니다. 예수. 모든 이름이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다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사도행전 4장이나 수많은 곳에서 우리가 불러서 구원받을 이름은 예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이름으로만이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 주만이 구원을 받습니다. 다른 주로서는 구원을 받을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가 오늘 전 세계 교회가 예수 핑계치고 엉뚱한 주를 부르고 있습니다. 주여 주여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도 주고 야훼도 주고 아도나이도 주고, 예, 데오스도 주고 수많은 주를, 엘로힘도 주고 수많은 주를 부르고 앉아 있습니다. 이 엉터리가 되십니까? 오직 예수입니다. 말로는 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 가면서도 엉뚱한 주를 부르고 있습니다. 예수 이름 외에 구원의 주가 없단 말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어마어마한 내용들을 잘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얼마나 안타까우면은 이런 말씀을 이렇게 힘주어 강조하겠습니까? 예수 이름으로만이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예수 이름, 예수 주만이 우리의 구원의 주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주에게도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와서 이 주를 저 주를 말해도 우리의 주는 예수밖에 없습니다. 주여 주여 한다고 해서 이 주 저 주 아무런 주를 불러도 그들은 우리의 주가 될 수가 없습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은 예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구원의 주를 여러분들이 영접하시고 그 이름에 영광을 돌리고 여러분들이 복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